아, 나 머리 너무 이상해. 앞머리가 주체가 안 돼.
어, 머리? 아니 그래도 괜찮은 어제보다 뭔가 나은 것 같은데 차라리.
앞머리 너무 짧지 않냐?
왜 그랬대?
그냥 거지더니.
그니까 앞머리 그냥 아예 잘라버려.
안 돼.
안녕하세요. 훌쩍.
지금 못할 뻔한 버스를 탑승하였습니다. 박수 드려요.
감사합니다. 꾸벅꾸벅. 어렵?
우와, 예쁘다.
아, 맞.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진이지?
아니 동영상이야.
아, 경주에 도착을 했어요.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주에 도착했는데요.
예.
저 이동주인은 경주에 도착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할 말이 없죠.
그럼 끄도록 하겠습니다.
꾸벅.
나오고 있어요?
어.
바이. 아니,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어? 굉장히 수상한 사람이 나타났다. 어? 굉장히 수상한 발걸음. 그녀는 뭐 하는 사람일까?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강렬한 눈빛. 어머! 이럴 수가. 광주 정수정 씨가 경주에 웬일이죠? 어, 앞머리 자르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앞머리 잘라서 너가 귀여워 보였구나, 아까.
어떻게 아셨어요? 그럼 반갑습니다.
그랬네.
저는 오늘요 경주 여행을 하러 왔고요.
반갑습니다. 네.
어, 일단 오늘의 룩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좋아요.
아,
언니 진짜 이쁘시네요.
네? 아, 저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요. 일단 어, 버스 아저씨가 너무 과한 가지고요.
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눈썹을 꼭 뽑을 것 같아서 아직 귀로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귀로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하시네요. 저희는 속눈썹도 붙이고 속눈썹 붙이고 막 마스카라도 하고 다
그럼요. 이 사람 속눈썹도 붙였습니다.
오, 옷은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이렇게 서 있었다 그러고 어, 그 꿈에서 꿈에서
옵시. 지민이의 희망사항이었을까요?
여자였.
음탕한 지민씨.
입니다.
저는 경주 황리단길을 가고 있다.
아, 구름이 활만 들면 될 것 같은데?
아, 노래 진짜 귀엽다.
별안간 등장하는 나의 손. 어, 너 거 예쁘다. 우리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너무 예쁜데?
우와, 예쁘다.
아, 진짜 귀엽다.
말이다.
포니, 포니.
응? What the heck?
어, 혹시 찍혔나요? 증거 영상에 찍혔나요?
당신, 모든 게 기록에 남겨졌어.
네.
약간 그 이동할 때마다 하는 거.
나 이거 연습했어.
이거는
이건 비디오입니다. 황리단길에 왔다. 예진이도 왔다. 예진이는 오자마자 지쳤다. 굉장히 지쳤다. 빨리 밥을 먹여야 될 것 같다.
음, 너무 말랑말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황남밀면. 원래 피자옥으로 피자를 먹으러 가다가 갑자기 이게 있길래 맛있어 보여서 들어왔습니다.
존나 피해요, 지금.
그렇습니다.
고씨가 밀면 땡긴다 그래가지고 뭐 굉장히
너 가짜 웃지 마, 구름.
우리 거 아니다.
우리 말하고요.
고예진 다 먹을 수 있어? 고예진 못 먹을 것 같은데요?
나 요즘에 완전 많이 먹어.
안녕하세요.
어, 생각보다 헷갈린다.
굉장히 헷갈립니다. 어렵습니다. 여기는 천마총 걸어간다.
걸어, 걸어가세요. 대룡원 아니에요?
천마총
가는 길이죠?
예.
무덤은 대룡원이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홀리
감성이 다운.
어 저요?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연꽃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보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예진 예쁘게 나온다.
카메라 내려!
예. 나와주시죠.
수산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이쁜데? 모양이.
내가 알아봐 줄게.
음?
이게 방울꽃 아니야? 아니야, 방.
아 진짜 너 그러고 있어봐라.
이게 완전 허리가 너무 굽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방울꽃이 아닌 것만 알아.
그래?
방꽃 좀 확실히 아니.
꽃을 보고 목소리는 태지수.
그럼 너 쳐.
근데
금어쳐.
아, 맞아.
이쁘긴 하다.
금호초?
금호초야.
우와, 예쁘다.
너네 어머니가
경주 박물관에 왔다.
신기하다.
You wanna try? I want to see. You want to see?
사람 모양 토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우와, 대박. 완전 하찮아.
이거 한번 찍어줘.
뭐?
제가 이거랑 같이 사진을 찍었거든요. 잘 나와요?
네.
잘 나왔죠?
어? 어? 뭐지?
이상하다.
이상한, 이상한 토인가 봐요. 음, 되게 사실적이다.
이상하네. 음, 신기하다.
네, 잘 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근데 카페 5시 반 마감이죠? 큰일 났죠? 밖에서 쉬어야 되죠? <laughs> 예진이 마들렌도 샀습니다. 고예진 마들렌. 어머, 예진이가 딱 쑥색을 입고 왔네.
얼굴빛이, 낯빛이 어두워졌어요.
이나요 너무 좋아요.
우연히 찾은 이 다리.
보세요?
옥,
똥나무 다리.
옥골교였나?
똥나무 다리.
유채꽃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 캠코더 배터리가 한 칸밖에 안 남았어요.
안 돼. 충전식이야?
음. 곤란합니다. 자, 빨리 이 배터리를 지키면서 유채꽃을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한번 사라져 볼게.
내가 한번.
하나, 둘, 야! 너무 예쁜데?
음.
와, 이거 진짜.
사진이야?
아니, 지금 영상. 담기나, 이게? 이 예쁜 게? 너무 예뻐요.
우리는 여기서 릴스를 찍을 거예요. <laughs> 어머! 장원영이 경주에? 장원영, 원영씨 반가워요. 어! 한소희가 경주에? <gasps> 와우. 쉬스를 추는 한소희. 오마마. 배우에 맞지 않게 춤을 굉장히 잘 추네요. 완전 팔방미인입니다.
What's after life?
유후,
More than life,
와, 와, 와. 원영 씨와 소희 씨의 콜라보레이션.
What's the after life? What's after life?
그리고 이걸 지켜보는 그냥 고예진.
표정 봐.
그냥 고예진.
빨리 서봐.
동궁과 월지에 왔습니다. <gasps> 예쁘다. 새끼오리도 아까 있었는데 못 찍었어요.
새끼 어디 아직 모르나?
응. 고씨가 사진을 찍는 중입니다.
아, 저 잘 모르겠어요, 이 구도. 좀 이상하지 않나요?
글쎄 드릴게요.
일단은 찍어드립니다.
일단 찍.
일찍.
어?
지, 안녕하십니까? 뚜뚜뚜뚜.
그거 할 수 있어?
아, 배경화 말고 잠금 화면.
우와. 우와, 짱이다.
신기하지?
아, 우리 거? 너 보냈냐?
뭐?
내가 보내줬어?
밥 먹으러 왔다.
너도 보내줄게. 편집한 거.
Oops, oops.
우리의 우정 반지.
우반, 우반. 4 빼기 1은 3. 4 빼기 1은 3.
깨끗한, 깨끗한 그녀의 손가락. 이상하네.
짠.
자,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찌개가 나왔고. 불국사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한소희 씨다.
네, 저 부르셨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광주 한소희 만났습니다. 불국사에 한소희 씨가 떴네요. 네, 이제 그 뭐지? 광주 장원영과 고예진 씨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예진이요?
네, 예진이는 그냥 예진이에요.
아니야, 예진이도 하나 만들려고 했어.
예진은 예진이.
예진은 예진은
아이고, 선글라스 끼니까 안 보이네, 잘.
맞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제가 지금 잘 찍고 있는 게 맞을까요?
안 돌아가고 안 켜졌는데요?
쳐다보는 있어요. 열받게 하지 마세요.
사천왕 불법을 다는 신으로서 제처천왕의 명을 받아 동서남북 사천하를 순천하며 사람들의 선악행위를 살펴서 이를 보고하는 신이라 늘 사천왕
나. 그리고 끝, 뚝!
<laughs> 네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앞에 장원영 씨와 고예진 씨가 하고 있습니다.
어 장원영이다.
저를 부르셨나요? 저 오늘 파란색 섀도우 했어요. 보여요?
오늘 아침에 누구한테 맞았다네요.
맞아요. 오늘 눈탱이 밤탱이를 맞아가지고요.
공주 공주 들으셨나요?
네, 원영 씨가 블루 메이크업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아침에
아 진짜
뭔데?
눈에다가 주먹을 날려드렸답니다.
뭔데?
우리 공주는 고예진이야.
그리고 여기 고예진 씨.
넌 장원영이고 나는 한손이고 쟤는 제니인데 얘는 그냥 고예진.
난 장원영이고 난 고예진이야.
아니, 내가 제니라고.
예진이 그냥 예진이.
그 제니.
아니야 너 장원영이야.
왜? 왜 제니야. 난 약간 장원영 약간 그거 고양이 상이잖아.
아 안 돼. 응.
난 약간. 합니다.
너도 이렇게 기울여야지 이 사람아.
네가 움직이라고.
아, 미안.
혹시 다보탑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분 계신가요?
저요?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위로 올라갑니다. 옆으로 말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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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나도 찍어 나도 찍어.
옆으로 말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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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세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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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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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로, 위로, 위로. 옆으로 말고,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옆으로 말고 위로 위로 옆으로 말고.
위로 위로.
누, 누구세요? 어, 안 보여, 이제. 난 못 찍어. 어두워졌어. 안 보여. 어둠 속에서.
Don't you let me slip away when I fight for silly Don't show you back to me when we fall down together. Don't you let me get away when I pretend to be okay. Promise I'll be true to you. But somehow we realize someday we'll stand here by the sun. Don't let me get away.